샬롬. 8주 만에 성경을 일독하는 8경, 8주 만에 성경을 일독하는 8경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내용을 잠시 요약하면, 지난주 우리는 신명기 13장부터 사무엘상 8장까지를 살펴보았죠. 그 속에 룻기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우리는 유월절과 무교절의 차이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죽음을 앞둔 모세의 유언을 살펴보았죠. 모세가 유언한 건 이겁니다. 복을 선택하라는 거죠. 바로 이 지역에서 이것을 바라보면서 저주와 복 가운데 복을 선택해라. 이 내용이 모세의 유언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리고성을 점령하는 부분과 기드온 족속이 이스라엘 경내에 거주하도록 허락되어지는 부분들을 살펴보았고요. 그리고 나서 땅을 분배하는 12지파의 땅을 분배하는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았죠. 그리고 땅을 분배하면서 이 요단강을 기점으로 동편에 도피성 3개, 그리고 서쪽에 도피성 3개를 살펴보았죠. 그리고 나서 사사기로 넘어오면서 12사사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이 12사사에는 사무엘은 빼고 엘리도 물론 뺍니다. 빼고 12사사 삼손까지의 내용을 살펴보았는데, 대략적으로 BC 1374년부터 BC 1055년, 그러니까 삼손이 죽게 되는 그 시기까지를 우리가 사사 시기로 보편적으로 보죠. 물론 사무엘과 엘리까지도 사사로 보기도 하지만 12사사라는 이 명칭을 가지고 볼 때에는 1374년부터 1055년까지로 봅니다. 물론 여기서의 연대는 대략적인 겁니다. 정확한 연대는 아닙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 룻기를 살펴보았는데, 룻기는 예수님의 가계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룻과 보아스가 만나서 예수님의 조상이 되어지는 부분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가 이 12사사가 등장할 때에 한 가지 기억해야 될 사안이 있습니다. 그건 무엇인가 하면, 물론 조금 이따 또 살펴보겠지만 사무엘이가 언제 태어났는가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삼손이 1055년에 죽는 것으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사무엘은 BC 1103년에 출생하는 것으로 보편적으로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삼손이 활동할 때에 사무엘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BC 1103년에 태어나서 1017년에 이렇게 죽은 것으로 이해합니다. 물론 이것도 대략적인 겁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연도를 기록하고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은 조금 복습이기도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하게 짚고 <laughs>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에게 12지파의 이름을 외우라고 했잖아요. 한번 외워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12지파는 여러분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야곱에게 레아라는 첫째 부인이 있었습니다. 이 레아가 4명을 낳고, 그러자 둘째 부인인 라헬이 자신의 몸종인 빌하를 줘서 2명을 낳고, 그리고 빌하가 2명을 낳자 레아도 자신의 몸종 실바를 주어서 2명을 낳고, 그리고 나서 자신 레아가 2명을 낳고, 그리고 라헬이 2명을 낳는다. 이렇게 살펴보았죠. 그래서 레아가 누굴 낳는가 하면 르우벤과 시므온과 그리고 레위와 그리고 유다를 낳습니다. 그리고 나서 라헬이 자신의 몸종 빌하를 주는데 그 빌하가 단과 납달리를 놓습니다. 그러자 레아가 또 시기를 해서 자신의 몸종인 실바를 줘서 갓과 아셀을 낳죠. 그리고 나서 레아의 아들이 들에 가서 합환채라는 것을 구하게 됩니다. 그 합환채를 라헬이 이 합환채를 요구하고 언니 레아에게 남편 야곱과 동침하도록 허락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에 레아가 잇사갈과 스불론과 그리고 딸 디나를 낳게 되고, 그리고 난 이후에 라헬이 요셉과 베냐민을 낳게 되죠. 그리고 이 요셉 대신에 요셉의 아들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12지파 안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 제가 연대 두 가지를 외우라 말씀을 드렸죠. 하나는 BC 1446년 바로 출애굽 연대, 그 다음 또 하나는 BC 930년 분열왕국 연대를 외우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 부분 여러분 한번 다시 점검하고 넘어갔으면 해요. 그래서 르우벤, 시므온, 레위, 유다, 그리고 단, 납달리, 그리고 갓, 아셀, 잇사갈, 스불론, 그리고 요셉, 베냐민, 이렇게 좀 외웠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월요일인데 오늘은 사무엘상 9장부터 15장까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 여러분 9장은 사울을 만나는 사무엘, 10장은 기름 부음을 받는 사울, 그리고 전쟁 가운데 야베스를 구원해주는 사울, 그래서 암몬 33만 명을 물리치는 장면이 나오고요. 그리고 12장에서는 사무엘이 고별사를 합니다. 그리고 13장에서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무엘이 늦게 오니까 사울이 대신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는 월권 행위를 하는 부분이 등장하고요. 그리고 14장에서는 전쟁 가운데 사울이 판단을 잘못해서 전쟁이 끝나기까지 금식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모르고 있던 요나단이 꿀을 먹게 되죠. 그리고 금식 가운데 참여하지 않은 이는 사울이 죽인다 이렇게 선포를 한 상태가 되다 보니까 요나단이 죽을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그런 내용이 있고요. 15장에서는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사울이 불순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내용이 나오는데 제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부분을 좀 설명해야 될 것 같아요. 사무엘이가 BC 1013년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BC 1090년에 태어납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태어날 때 사무엘은 대략적인 겁니다. 13살 정도 되었다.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사무엘이 33살 정도 되었을 때 사울은 20살 정도 되어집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43살 정도 되었을 때 사울은 30살 정도가 될 것이고요. 30살 정도 될 때 요나단이 태어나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어떤 사람은 사울이 20살 때 요나단을 낳았다 이렇게 이해도 하는데 정확치가 않다 보니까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BC 1050년 사울이 40살 될 때에 왕으로 등극합니다. 그때 요나단의 나이는 10살이 되겠죠. 그리고 사무엘의 나이는 53세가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이 언제 태어나는가 하면 BC 1040년에 태어납니다. 사울이 왕으로 등극하고 나서 10년 뒤에요. 그때 사무엘의 나이는 63세, 그리고 사울의 나이는 50세, 그리고 요나단의 나이는 대략적으로 20세 정도로 봅니다. 여기서 여러분 조금 생각지 못했던 것 없나요? 다윗과 요나단은 친구로 여기는데 나이가 최소 20살에서 30살이 차이가 난다고 하는 거예요.
이건 물리적인 나이에 의한 친구이기보다는 영적인 친구로, 마음의 친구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죠. 다음으로 사무엘상 16장부터 31장까지인데 조금 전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죠. 요나단과 다윗은 약 20살 정도, 어떤 학자들은 30살 정도 차이 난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 부분에 이어서 다윗이 1040년에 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15 되던 해, 그러니까 BC 1025년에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자, 그 내용을 좀 살펴볼게요. 16장에 다윗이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는데 이 16장 이때가 다윗의 나이가 15세로 대략 봅니다. 그리고 나서 17장에서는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는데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때 나이가 만 20세 정도로 봅니다. 그때를 대략적으로 BC 1020년으로 보는 거죠. 그리고 다윗과 요나단이 우정을 가지게 되고 다윗이 이 사울의 사위가 되어지는데 사울이 다윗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었죠. 그게 뭔가 하면 사람의 표피 100개를 가져오라는 겁니다. 그러자 다윗이 200개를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이런 여타한 상황 가운데서 요나단과 자신의 아내인 미갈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게 되는 내용이 19장부터 20장에 나오고 21장부터 쭉 나오는 내용은 다윗이 계속 망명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도피 생활을 합니다. 때로는 또 사울을 용서하기도 하죠. 그리고 또 여타한 부분에서 또 망명 생활을 하고 이게 반복되어집니다. 그러다가 그 과정 가운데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위치에 있었지만 죽이지 않는 내용이 나오고, 그리고 난 이후에 전쟁을 앞두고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는데 이때를 대부분 74세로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그때 다윗은 블레셋으로 망명을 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방백들로부터 배척을 당하고 시글락에 있던 자신들의 가족과 부하들의 가족이 아말렉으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당할 때 이 아말렉을 물리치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31장에서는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사울과 요나단이 죽게 되는데 그때 사울의 나이가 80세입니다. 그때 요나단의 나이는 약 50세로 봅니다. 그리고 다윗은 30세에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사울과 요나단이 죽자 앞부분에 살펴본 것처럼 야베스를 구원했던 이 사울, 33만 명을 죽이며 야베스 족속을 구원해 주었던 이 야베스 족속이 사울과 요나단의 시신을 거두어 줍니다.
다음으로 사무엘하 1장부터 10장 내용인데 다윗이 이스라엘의 2대 왕으로 등극을 합니다. 그때가 BC 1010년 정도 되죠. 그러나 반쪽짜리 왕이었습니다. 7년 동안은 헤브론에서 유다만을 다스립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을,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은 누가 되는가 하면 바로 이스보셋이 되어집니다. 그 내용이 2장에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3장에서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웠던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배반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웠던 이 아브넬이 옛날에 요압의 동생인 아사헬을 죽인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요압이 자신 동생의 복수를 위해서 아브넬을 죽입니다. 그리고 이스보셋은 바아나와 레갑이 배반해서 죽이고 다윗에게 보고를 하자 다윗도 이 바로 바아나와 레갑을 죽이는 내용이 4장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비로소 5장에서는 7년 뒤, 그러니까 다윗이 37세가 되던 BC 1003년에 통일왕국의 왕이 됩니다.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다윗을 통일왕으로 세웁니다. 그리고 수도가 예루살렘으로 옮겨가게 되죠. 그리고 6장에서는 언약궤가 나오죠. 우사가 죽게 되고 오벳에돔이 나오고, 그리고 다윗성으로 법궤가 옮겨질 때 춤을 출 때 사건들이 등장하게 되죠. 그리고 7장에서는 나단이 축복하는 내용이 나오고, 8장에서는 다윗이 주변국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고, 그리고 요나단과의 우정 때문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에게 은총을 베푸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10장에서는 암몬 왕 나하스에게 조문을 보내는데 이 조문이 오해가 되어져서 전쟁 가운데 있게 되고 이 전쟁에서 다윗이 승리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사무엘하 11장부터 24장인데 다윗이 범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범죄는 뭐죠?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에게 죄를 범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를 대략적으로 다윗의 나이 49살로 봅니다. 그래서 BC 991년으로 보게 됩니다. 49세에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에게 죄를 범한 장면이 11장에 등장을 하고요. 12장에서는 나단이 책망을 하죠. 그래서 밧세바가 아이를 가졌었는데 첫 아이가 죽고 그리고 나서 또 아이를 가져서 솔로몬을 낳게 되죠. 그 내용이 12장에 나오고 이 일로 인해서 이제 다윗과의 피가 떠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먼저 형제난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압살롬이 암논을 죽입니다.
그리고 도망을 가죠. 도망을 갔을 때 14장에서 요압이 압살롬의 귀환을 돕게 됩니다. 그래서 15장에서는 이렇게 귀환했던 압살롬이 백성들의 마음을 훔치게 되죠. 그리고 헤브론에서 왕이 됩니다. 그러자 다윗이 도피하게 되고, 도피하는 과정 가운데서 후새라는 사람을 이 압살롬에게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아히도멜이라고 하는 압살롬의 책사의 계책이 이렇게 채택이 되지 않고 후새의 그 계책이 채택되어서 다윗이 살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계책이 채택되지 않음을 알고 아히도멜은 자살하게 되고요. 이런 일련의 과정이 이 17장, 18장에 등장을 하고, 그리고 난 이후에 18장에서는 압살롬과의 전투에서 다윗이 승리하게 되고 죽이지 말라고 했는데 요압이 압살롬을 죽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자신의 아들 압살롬의 죽음을 애곡하고 있을 때 19장에서 요압이 다윗에게 항의를 하죠. 그리고 유다와 이스라엘 간의 이 문제로 인해서 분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세바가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기브온 족속들이 다윗에게 사울 집안의 사람들이 자신들에게 행했던 일 때문에 복수할 수 있도록 허락을 구합니다. 그리고 그 복수의 사건이 일어나고 22장부터 24장까지 다윗의 말로가 기록되어 있는데 유언과 인구조사 내용이 나오는데, 그때가 언제인가? BC 970년 다윗이 70세 되던 때입니다. 다음으로 열왕기상 1장부터 11장 내용입니다. 이 부분은 BC 970년 솔로몬이 이제 왕으로 등극하게 되죠. 3대째 왕입니다. 1장에서는 아도니야가 모략을 펼치는데 아버지를 섬겼던 어머니 뻘인 아비삭을 자신의 아내로 달라고 합니다. 이건 자신이 왕이 되겠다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밧세바와 나단이 다윗에게 이 부분을 해결할 것을 요구하죠. 그래서 솔로몬이 나중에 아도니야와 요압과 시므이를 죽이게 되는 내용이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지혜를 구하는 솔로몬, 우리가 잘 아는 그 내용이 3장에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이 지혜로운 솔로몬이 어느 정도의 영화를 누렸는지에 대한 내용이 4장에 등장을 하고, 성전 건축이 솔로몬이 24세 되던 때에 이렇게 완공되는 내용이 5장과 6장에 걸쳐서 나오고, 7장에서는 성전이 건축되고 나서 자신의 왕궁을 건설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8장에서는 성전 봉헌이 나오고요. 그리고 법궤를 옮기는 내용, 그리고 성전 제단에서 기도하고 축복하는 내용이 나오고 난 이후에 9장에서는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내용과 함께 솔로몬의 나머지 업적이 나옵니다.
그리고 10장에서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스바 여왕이 찾아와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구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어떤 영화에 보면 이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또 다른 부인으로 이해되기도 하죠. 그리고 나서 솔로몬이 잠언을 쓰는데 55세 때 잠언을 씁니다. BC 935년에 잠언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11장에서는 이방 여인과의 결혼, 우상 숭배, 여타한 부분으로 인해서 솔로몬이 범죄하게 되는 내용이 나오고, 그리고 성경에서는 이 이스라엘이 분열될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60세에 죽게 됩니다. 다음으로 열왕기상 12장부터 22장인데 이제 이스라엘이 분열되었잖아요. 그 분열되었던 내용이 이렇게 쭉 나오는데, 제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살펴보았죠. 그래서 여러분 이해를 하실 때 이걸 멈춰놓고 한번 쭉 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먼저 이 파란색 쪽은 남유다입니다. 그래서 내용 중에도 몇 대 몇 대 이렇게 적혀 있는 이 파란색 부분은 남유다의 그 왕이 되는 그 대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나와 있는 거고, 이 빨간색 약간 빨간 거 맞죠? 이 빨간 거는 북이스라엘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일련의 내용이 쭉 나오는데 열왕기상 12장부터 22장까지는 분열의 빌미가 되는 내용이 나오죠. 르호보암이 장로들의 이야기를 듣기보다는 자기 젊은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음으로 인해서 여로보암과 각을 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분열되어지는 사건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르호보암도 여로보암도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모습들이 등장하고, 그런 일련의 상황 가운데 쭉 진행되다가 유다왕 아사가 3대 왕으로 등극하는데 그때 우상을 제거하는 장면이 한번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17장에 가서 엘리야가 가뭄을 예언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러자 난리가 나죠. 엘리야를 잡아 죽이려고 이세벨이 난리를 치우는 장면이 나오죠. 그리고 나서 18장에서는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그리고 대결하는 장면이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이세벨을 피해서 도망하는 장면이 19장, 그리고 20장에서는 아합이 아람 벤하닷을 살려주죠. 그러자 선지자가 아합을 지적하는 장면이 나오고, 21장에서는 그 부자인 아합이 조그만한 포도원을 가지고 있는 백성의 포도원을 뺏는 장면이 이세벨과 결탁해서 나올 때에 엘리야가 재앙을 선언하는 장면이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 유다의 4대 왕이 여호사밧이 여호와 앞에 정직히 행하는 장면들, 이런 내용들이 22장에 등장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열왕기하 1장부터 10장 말씀인데 2장에서 엘리사가 이제 등장을 하는데 엘리야가 요단 강물을 가릅니다. 그리고 승천하죠. 그러자 엘리사도 강물을 가르고 성읍의 물을 깨끗하게 하고 그럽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사가 아이들로부터 놀림을 당하죠. 대머리였던 것 같아요. 그러자 곰이 나와서 아이들을 어떻게 했다, 이런 내용이 2장에 나오고요. 그리고 3장에서는 모압 왕이 전쟁을 위해서 아들을 번제로 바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4장에서는 수넴 여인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그리고 5장에서는 우리가 잘 아는 나아만, 나병 환자인 나아만이 이렇게 문둥병으로부터, 나병으로부터 고침을 받는 장면, 그런데 게하시가 도리어 문둥병이 걸리는 장면이 등장을 하죠. 그리고 6장과 7장에서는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북이스라엘이죠. 이 북이스라엘을 쳐들어왔을 때에 사마리아가 어마어마한 고통 가운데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아람 군대가 도망을 가게 되고 문둥병자들이 그 상황을 알게 되죠. 그래서 이 상황을 성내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지 않으면 자신들에게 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자신들을 하대하고 놀렸던 성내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람 군대가 도망갔다라는 사실을 전해줍니다. 그때 엘리사의 예언처럼 보좌관이라는 사람은 이 사실을 알게 되지만 누리지 못하고 죽게 되는 장면이 등장을 하고요. 9장과 10장에서는 예후가 북이스라엘의 10대 왕으로 등극을 하는데 이세벨을 죽이는 장면이 등장하고, 그리고 바알 선지자를 죽이는 장면들이 등장을 합니다. 이 내용이 이번 주 우리가 읽어야 될 내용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좀 복잡하죠? 그래도 거쳐야 될 과정입니다. 그리고 과제를 여러분 내드리겠습니다. 어려운 것 아닙니다. 오픈 테스트인데 외우는 거 쉽지 않을 것 같아서요. 카톡에 그냥 여러분 보시면서 12지파 이름을 한번 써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쓰신 분을 대상으로 사다리 타기를 해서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